환영합니다. 여러분, 인간관계는 마치 흐르는 물과 같습니다. 언제나 영원히 곁에 있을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친구, 오랜 세월 함께한 지인, 혹은 피를 나눈 가족 같은 사이라도 끝나는 순간이 반드시 찾아오게 됩니다. 문제는 그 끝을 우리가 쉽게 알아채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설마 저 사람이 나를 버리겠어? 우리는 오래 알았으니 끝까지 갈 거야. 이렇게 안일하게 생각하다 보면 이미 마음은 멀어지고 관계는 끝나버린 뒤라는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는 상처만 더 깊어져 있지요. 제가 상담을 하면서 들은 가슴 아픈 이야기 중 하나가 있습니다. 20년 지기 친구가 있던 한 분은 어느 순간부터 그 친구가 연락을 먼저 하지 않는 것을 눈치챘습니다. 처음엔 그저 바쁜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계속 먼저 전화를 하고, 먼저 만나자고 하고, 먼저 챙겼습니다. 그러나 그 친구는 늘 피곤하다며 거절했고, 심지어 약속을 잡아도 잦은 변명을 늘어놓으며 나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깨달았습니다. 아, 이 관계는 이미 끝났구나. 내가 억지로 붙잡고 있었을 뿐이구나. 여러분, 인간관계에는 반드시 끝났다는 신호가 있습니다. 문제는 그 신호를 알아채지 못하고 억지로 붙잡다가 더 큰 상처를 입는다는 점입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께서는 인간관계에 대해 이런 깊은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지나간 인연을 붙들면 그것은 짐이 되고 괴로움이 된다. 인연의 끝을 알아채고 놓을 줄 아는 것이 오히려 우리 자신을 지켜주는 진정한 지혜입니다. 관계의 지혜는 첫째, 끝나야 할 관계를 억지로 붙들지 않는 데 있습니다. 끝났음을 알리는 신호를 읽고 담담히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은 마음이 멀어지면 반드시 행동으로 드러냅니다. 말이 줄고 표정이 바뀌고 만남이 의무처럼 느껴지기 시작하면 그것은 이미 끝나가는 신호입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잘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끝난 인연은 정리하고 남아있는 좋은 인연을 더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붙잡아야 할 것은 이미 떠난 사람이 아니라 곁에 있는 진짜 내 편입니다. 여러분, 인간관계가 끝났다는 신호를 놓치지 마십시오. 놓치면 상처가 깊어지고 그 상처는 여러분의 마음을 오랫동안 짓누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어떤 신호가 인간관계의 끝을 알려주는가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그 신호를 알면 쓸데없는 감정 소모를 막고 여러분의 귀한 인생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관계가 끝났다는 신호는 늘 일상 속의 작은 순간에 숨어 있습니다. 큰 사건이나 다툼보다도 작은 변화들이 모여 아, 이 관계는 이미 멀어지고 있구나 하는 메시지를 던지는 것이죠. 첫 번째 신호는 연락의 불균형입니다. 예전에는 서로 안부를 묻고 먼저 만나자고 제안하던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는 연락을 끊어버립니다. 여러분이 먼저 10번을 연락하면 그제야 한 번 대답하는 관계, 그마저도 건조하게 의무적으로 답하는 태도. 이것은 관계가 이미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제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절대 저한테 연락을 안 해요. 항상 저 혼자 애쓰고 있더라고요. 이런 경우 이미 마음에 거리감이 생긴 겁니다. 사람은 마음이 있는 곳에 시간을 씁니다. 연락하지 않는다는 건 그만큼 여러분이 그의 우선순위에서 밀려났다는 뜻이죠. 두 번째 신호는 약속을 피하는 태도입니다. 예전엔 기꺼이 시간을 내어 만나던 사람이 이제는 자꾸만 이유를 대며 미룹니다. 바빠서, 몸이 안 좋아서 나중에 보자. 물론 한두 번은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변명이 습관처럼 반복된다면 그 사람은 이미 여러분과의 만남을 부담으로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관계가 이어지길 원한다면 사람은 시간을 쪼개서라도 만납니다. 시간이 없다는 건 사실 핑계에 불과합니다. 세 번째 신호는 대화의 무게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진심을 나누던 깊은 대화가 어느 순간 피상적인 얘기만 오가게 됩니다. 형식적인 인사, 의무적인 대꾸, 그리고 깊은 주제를 피하는 태도. 이것은 마음의 문이 닫혔다는 신호입니다. 대화가 얕아진 관계는 이미 뿌리가 흔들리고 있다는 뜻이죠. 여러분, 이런 장면은 사실 우리 주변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같이 있으면 괜히 어색하고 말은 오가지만 마음이 전달되지 않는 순간. 그것은 관계의 끝이 다가왔다는 가장 분명한 징조입니다. 인간관계의 지혜는 이런 사소한 변화를 무심히 넘기지 않는 것입니다. 작은 조짐이 결국 큰 단절로 이어집니다. 사람의 본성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은 마음이 떠나면 몸도 말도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표정과 태도에서 드러나는 미묘한 거리감을 애써 부정하지 마십시오. 이런 신호가 보일 때 억지로 붙잡지 않는 것이 오히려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는 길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떠올려 보십시오. 혹시 지금도 이런 신호를 보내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연락이 끊기고 약속이 피하고 대화가 얕아진다면 그 관계는 이미 끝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부정하지 말고 담담히 받아들여야 합니다. 여러분, 인간관계가 끝났다는 신호는 말보다 행동에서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사람의 본성은 결국 숨길 수 없기 때문이지요. 겉으로는 여전히 웃고 있어도 행동은 이미 마음의 거리를 반영합니다. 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랜 동창 모임에서 늘 함께였던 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는 예전에는 누구보다 먼저 챙기고 약속 자리도 주도적으로 만들던 사람이었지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는 모임 소식을 알아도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사정이 있다며 빠지기를 반복했고 급기야는 단체 대화방에 아예 반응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행동은 이미 관계의 단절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던 것입니다. 인간관계가 끝나간다는 네 번째 신호는 무관심입니다. 여러분의 기쁨이나 슬픔, 중요한 일에 대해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는 태도. 이것은 단순히 바빠서가 아닙니다. 마음이 멀어졌기 때문에 여러분의 일에도 관심을 잃은 것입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비교와 폄하입니다. 예전에는 응원과 지지를 해주던 사람이 이제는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그 정도로는 부족하지 않냐라며 깎아내립니다. 혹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여러분의 가치를 낮춥니다. 관계가 살아있을 때는 서로의 장점을 보는데 마음이 쓰입니다. 하지만 관계가 끝나가면 상대의 단점만 보이고 비교와 비난으로 태도가 바뀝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뒤에서 달라진 태도입니다. 앞에서는 여전히 웃지만 뒤에서는 여러분의 이야기를 흉보거나 다른 이들과 거리를 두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속이 다른 태도는 이미 마음이 관계에서 떠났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입니다. 가까이 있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을 뿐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표면으로 나타납니다. 여러분, 이런 행동들은 모두 인간관계의 단절이 시작되었다는 신호입니다. 겉으로는 작은 일처럼 보여도 사실은 관계의 뿌리가 이미 흔들리고 있다는 뜻이지요. 인간관계의 지혜는 말보다 행동에서 신호를 읽는 것입니다. 사람은 말로는 감출 수 있어도 행동으로는 결국 진심을 드러냅니다. 사람의 본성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관심이 끊기고 비교와 비난이 잦아지며 겉과 속이 다른 태도를 보일 때 그 본성은 이미 멀어져 있음을 알려줍니다. 이런 행동 변화를 애써 부정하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설마 저 사람이 그럴 리가라는 기대보다 보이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인간관계가 끝났다는 신호는 겉으로 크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무관심, 비교, 겉과 속이 다른 태도는 그 어떤 말보다 확실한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알아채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상처받지 않고 오히려 지혜롭게 관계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관계가 끝났다는 신호를 읽어내는 것은 결국 관계를 붙잡을지 놓을지를 결정하는 지혜와 연결됩니다. 그리고 수많은 철학자와 사상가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남겨두었습니다. 니체는 인간은 자신을 해치는 관계를 끊을 용기를 끝내 가지지 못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손실을 두려워합니다. 오랜 인연을 끊는 것이 마치 실패 같고 버림받는 것 같아 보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끝나버린 관계를 억지로 붙잡는 것이 진짜 손실을 키우는 길입니다. 정약용 선생께서는 인간관계에 대해 다시 한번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지나간 인연을 다시 불러세우려 하면 스스로 고통을 더할 뿐이다. 선생님은 이미 관계의 끝을 인정하는 것이 자신의 삶을 지키는 길이라고 보았습니다. 관계가 끝났는데도 계속 마음을 쓰고 집착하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을 해치는 일일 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삶에서 중요한 것은 누구와 함께 하느냐이지 얼마나 많은 사람을 곁에 두느냐가 아닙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도 말했습니다. 우리를 해치는 인연 하나를 정리하는 것이 10명의 친구를 얻는 것보다 유익하다. 이 말은 인간관계의 본질을 꿰뚫습니다. 끝난 인연을 정리해야만 진짜 소중한 인연과 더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의 지혜는 관계의 끝을 인정하고 내려놓는 데 있습니다. 붙잡으려는 마음을 버려야 비로소 가벼워지고 자유로워집니다. 사람의 본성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은 변합니다. 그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스스로 고통에 갇히게 됩니다. 본성을 인정하고 흐름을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성숙입니다. 끝난 인연을 정리하는 동시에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을 더 소중히 대하는 것이 훨씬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관계의 끝은 패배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 삶을 지키기 위한 선택입니다. 불필요한 인연이 사라져야 여러분의 삶에 여백이 생기고 그 여백 속에 새로운 좋은 인연이 들어옵니다. 끝을 인정하는 것은 아픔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라는 사실을 마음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관계를 놓았을 때 얻는 진정한 자유. 여러분, 관계를 끊는다는 것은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끝났다라는 신호를 알면서도 우리는 습관처럼 손을 뻗어 붙잡으려 하지요. 그러나 실제로 그 손을 거두었을 때 여러분의 인생은 확연히 달라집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여성의 사례가 있습니다. 그녀는 30년 지기 친구와 관계를 유지해왔지만 언제부턴가 그 친구는 만날 때마다 그녀의 삶을 폄하했습니다. 그 나이에 그 정도면 부족하지 않니? 내 남편은 왜 그런 걸 못해? 시간이 지나자 그것은 단순한 비난이었습니다. 그녀는 만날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졌고 돌아오는 길에는 늘 자책과 불안만 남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이 관계는 이미 끝났다. 나는 더 이상 상처받지 않겠다. 그 후로 그녀는 연락을 줄이고 만남을 미뤘습니다. 대신 자신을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늘 무겁던 표정이 밝아지고 잊고 있던 자신감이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관계를 끊는 게 두려웠는데 끊고 나니 진짜 나를 되찾은 것 같아요. 여러분, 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상실이 아닙니다. 진정한 나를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불필요한 인연이 사라지면 여러분의 마음은 비워지고 그 비워진 공간에는 더 좋은 사람, 더 건강한 관계가 들어옵니다. 인간관계의 지혜는 내 삶을 소모시키는 관계를 구분하는 데 있습니다. 만날 때마다 기운이 빠지고 나 자신이 작아지는 느낌이 든다면 그것은 반드시 정리해야 할 신호입니다. 사람의 본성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진심으로 여러분을 아끼는 사람은 여러분을 자주 깎아내리지 않습니다. 관계에서 지지 대신 비교와 비난만 남았다면 그 본성은 이미 멀어진 것입니다. 억지로 유지하려 애쓰기보다 놓을 용기를 내는 것이 오히려 남은 좋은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끝난 관계를 정리하지 못하고 계속 붙들고 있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무겁게 짓눌릴 뿐입니다. 하지만 그 손을 놓는 순간 여러분은 자유로워지고 진짜 내 편과 함께할 여유를 찾게 됩니다. 관계의 끝을 인정하는 용기, 그것이 삶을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성숙한 삶의 증거, 놓아줌의 지혜. 여러분, 인간관계가 끝나는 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성숙한 삶의 증거입니다. 철학자들은 오래전부터 인간관계의 끝맺음에 대해 지혜로운 말을 남겼습니다.
에픽테토스는 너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것에 집착하지 마라. 그 집착이 곧 너를 불행하게 만든다. 우리가 끝난 관계를 붙잡는 것은 결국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것을 억지로 바꾸려는 집착입니다. 그 집착이 쓸데없는 괴로움으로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정약용 선생님 역시 인간관계에서 때를 강조했습니다. 때를 놓친 말은 해로움이 되고 때를 놓친 만남은 원망으로 변한다. 이미 관계가 끝났다는 신호가 나타났는데도 계속 붙들고 가려 하면 그 인연은 더 이상 복이 아니라 화가 되어버린다는 뜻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인간관계 연구에서도 이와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성공적인 노년기를 보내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관계를 오래 끌고 가는 힘이 아니라 끝나야 할 관계를 정리하는 용기였습니다. 마음에 짐이 되는 관계를 붙잡는 사람일수록 삶의 만족도가 낮았고 불필요한 갈등으로 건강까지 해쳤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길지 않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우리 곁에 둘 사람은 진짜 내 편이어야 합니다. 마음이 떠난 사람, 계속 상처만 남기는 사람을 억지로 붙잡는 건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는 일입니다. 인간관계의 지혜는 떠난 인연을 받아들이고 놓는 데 있습니다. 붙잡을수록 상처가 커지니 과감히 인정하는 것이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사람의 본성을 보아야 합니다. 사람은 결국 자기 마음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여러분을 떠난 사람의 발걸음을 붙잡을 수는 없습니다. 그 본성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끝난 관계를 정리하는 동시에 내 옆에 남아있는 사람에게 더 깊이 다가가는 것이 현명한 태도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간관계가 끝났다는 10가지 신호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주제는 단순히 사람을 멀리해야 한다는 경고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더 가볍게 하고 지혜롭게 살아가기 위한 안내서입니다. 결국 인간관계의 끝을 인정하는 것은 패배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여러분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끝난 인연을 붙잡으면 여러분의 마음은 상처로 가득 차고 남아있는 소중한 관계마저 흐려집니다. 반대로 끝났다는 신호를 알아채고 담담히 물러설 줄 아는 순간 여러분은 비로소 자유로워지고 진짜 내 편을 더 따뜻하게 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길지 않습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모든 사람을 붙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떠날 사람은 떠나게 두고 곁에 있는 사람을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 그것이 인간관계의 본질입니다. 그 신호를 읽을 줄 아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을 지키는 가장 큰 지혜입니다.
혹시 지금도 억지로 붙잡고 있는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 관계가 여러분을 지치게 하고 아프게 한다면 이제는 내려놓을 때일지도 모릅니다. 그 용기가 여러분의 삶을 더 가볍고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